이 포켓몬 카드를 야! 훗! 훗! 노고치! 오! 오! 와! 안녕! Yura예요. Yura가 지난번에 무인문방구를 가서 랜덤 복불복 쇼핑하기를 한번 해봤잖아요. 그래서 구매한 이 물건들을 간단하게 리뷰하고 우리 친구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이 포켓몬 카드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처음에는 Yura가 이제 필통을 샀는데 Yura가 좋아하는 이 쿠로미 스티커가 들어있어서 이렇게 하나 떼가지고 붙이고 싶은 곳에 짠! 이렇게 꾸며줄 수 있는 필통이에요. 이 스티커 말고도 Yura가 가지고 있는 다른 스티커로 꾸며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귀여운 풀, 그리고 너무 귀여운 포켓몬 펜! 총 3가지 색깔이 있는데 Yura가 그때 무인문방구에서 이 다이어리가 너무 귀여워서 이제 PD 삼촌한테 사정사정해서 구매했습니다. 여기에 한번 펜을 적어볼게요. 4월, 여기에 Yura 생일. 오! 펜이 굉장히 이쁘게 잘 써지는데요? 그리고 이제 빨간색으로 하트. 굉장히 부드럽게 잘 써져요. 잘 산 것 같아. 헉, 좋아, 좋아, 좋아. 그리고 이거는 지워지는 만년필이래요. 펜인데 지우개로 지워진대. 오! 헉! 완전 부드러운데? 그런데 이제 이게 쓰다가 아이고, 잘못 썼네 하면 이제 이 뒤에 있는 지우개로 헉! 대박! 보여요, 여러분? 지워져! 우와! 깨끗하게 지워지진 않는데 너무 신기하다. 지웠는데 막 지우개에 묻어나오는 것도 없어요. 얏! 짠! 지워졌습니다. 옆에 펜은 지워도 안 지워지는데 이 만년필은 지워져요. 오! 이것도 아주 잘 산 것 같아. 자, 그리고 이거는 Yura가 뽑기로 뽑은 거, 말랑이. 자, 이제 대망의 포켓몬 카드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Yura가 이 포켓몬 카드를 구하려고 여기저기 다 돌아다녀봐도 25주년 이 카드는 정말 구하기 힘들었거든요. 이렇게 5개라도 구해서 정말 다행이에요. 그럼 이거는 마지막에 뜯어보도록 하고 퓨전아츠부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ura가 원래 퓨전아츠는 5개, 5팩을 샀는데 뽑기로 하나 뽑았죠. 지금 생각해도 너무 대단해. 아, 제발 여기에서 뮤, VMAX, hyper rare가 나왔으면 좋겠다. 야! 짠! 토니 몰래 까보는 거여서 우리 여러분들 비밀이에요, 토니한테. <laughs> 미끄메라, 턱지충이, 일레도리자드, 어지리다, 강철톤. 원래 마지막에는 엄청 좋은 카드 있어야 되는데 아, 왜 이렇게 느낌이 안 좋지? 이거 그냥 다 뜯어보고 한 번에 열어볼게요. 야! 훗! 훗! 제발, 제발 좋은 카드 나오게 해주세요. 갑니다! 루주라, 파르토, 지그재구리, 노고치. 오! 모단 단계 V! 더블 레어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 이거는 Yura도 처음 보는 포켓몬인데? 능력은 사태 일으키기와 디스트로이어 펀치, 펀치. 근데 V인 게 좀 아쉽긴 하네요. 자, 모단 단계 따로 빼놓고. 헉, 가디 귀여워. 별가사리 완전 1세대 포켓몬.
버섯모, 가라르 산후르고, 귀여워 모스모그, 개구리, 무미먹이, 무주라, 드레런치, 크로스 스위처, 이거 안 나오는데? 진주 너무 예쁘다.
진주모?
루브도, 몸양나, 귀여워, 라티아스, 왜 안 나와 왜? 가라르 가로막구리, 일레즈, 제발, 토게 대마루, 깜짝이, 댄스.
이제 마지막. 짠! 헌테일! 퓨전아츠를 이렇게 이렇게 힘들게 구했는데 나온 거는 이 모단 단계 V밖에 없습니다. 아, 정말 아쉽네요. 아, 확실히 이 포켓몬 카드는 엄청 엄청 많이 구해놓고 한 번에 뜯어야 돼. 아쉬운 퓨전아츠였고 이제 피카츄 25주년 시리즈를 뜯어볼게요. 여긴 이제 피카츄 하이퍼 레어가 나와야 돼. 아, 이거는 지금 5팩밖에 없어서 까는 게 너무 아깝지만 자, 갑니다.
코스모그, 칠색조, 이벨타르, 디아루가,
기본 에너지! 뭐야, 이거 광고잖아. <laughs> 광고! 이렇게 나오면 안 돼. 하, 여러분, 기를 모아주세요.
피카츄 나와라! 야! 아! 미안해, 미더피. 자, 내가 지금 포켓몬 카드에 정신이 팔린 게 아니야. 뒤에는 이제 광고 카드. 포켓몬 카드 한 장 더 주지. 루기아, 제르네아스! 와, 뭐야! 피카츄인 줄, 아, 피카츄는 맞는데, 아, 그냥 기본 피카츄예요. 중복이야, 중복. 아쉽다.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이 피카츄 25주년 카드는 그냥 일반 기본 카드인데도 색깔이나 이런 반짝거림이 다른 카드랑은 조금 달라요. 미우! 저번에 Yura가 그 포켓몬 카드 보관함에 이 뮤만 따로 모아서 넣어놨잖아요. 얘도 거기에 추가시켜줘야겠다. 마지막 짠! 아, 기본 에너지. 아, 기본 에너지는 꼭 한 장씩 들어있나 봐. 이야! 제발, 제발! 이번에는 피카츄 하이퍼 레어. 제발 갑니다. 루기아, 가이오가, 그란돈, 기본 에너지. 제발, 마지막 한 장, 제발 피카츄. 아, 자마젠타 V. 하, Yura는 지금 피카츄가 갖고 싶은데. 피카츄가 갖고 싶은데 이제 이 두 팩밖에 안 남았단 말이야. 여기엔 들어있을 거야. 맞아. 들어있을 거야. 알죠, 여러분? Yura 완전 금손인가? 헉? 어머, 일러스트가 너무 예뻐. 코스 모음인데 이렇게 트레이너랑 같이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는 카드가 많이 없거든요? 이건 따로 빼놔야지. 슉! 레시라무, 솔가레오, 기본 에너지. 오! 와! 피카츄 V 나왔어! 너무 귀여워! 이건 Yura가 없는 피카츄거든요. 파도타기 피카츄 V 더블 레어? 어떡해! 너무 귀엽다! 토니한테 자랑해야지. 아, 좋아, 좋아, 좋아. 마지막 팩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팩. 이 마지막 팩에는 Yura의 온 기운을 담아서 피카츄 하이퍼 레어를 뽑을게요. 아, 뭐야. 왜 잘 안 뜯겼지? 액땜한 거다, 액땜. 자, 와, 예뻐! 이번에도 포켓몬이랑 트레이너랑 같이 그려져 있는 일러스트가 나왔어요. 헉, 루나아라? <laughs> 나 이거 한 장 한 장도 못 넘기겠어. <laughs> 제발. 야! 펄기야.
제크로무.
설레지 않게 일단 광고 카드 빼주고. 박사의 연구. 뭐야, <laughs> 벌써 한 장 남았어. 제발 이러지 마. 와, 이거 근데 카드가 굉장히 특이한 게 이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는 공간 밖으로 오 박사님의 팔이 나와 있어요. 여기 뭐 적고 있네? 근데 이건 너무 귀엽다, 카드가. 자, 마지막. 마지막 카드! 이야! 기본 에너지 있는 거 까먹었어. 자, 이렇게 Yura가 카드를 전부 열어봤는데 여기서 건진 거는 이 파도타기 피카츄 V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이거라도 정말 정말 잘 뽑은 거예요. 왜냐면 Yura가 저번에는 피카츄 25주년 한 상자를 깠었잖아요. 그때도 그제서야 이제 피카츄 레어 카드가 나왔는데 5팩 깠는데 이 정도면은 완전 Yura 잘 뽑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휘지 않게 슬리브에 잘 보관해놔야겠어. 자, 여러분, 오늘은 Yura가 무인문방구에서 우연히 구해온 포켓몬 카드를 한번 열어봤어요. 굉장히 아쉬웠지만 그래도 이 파도타기 피카츄 V를 뽑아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토니한테는 비밀이에요. 다음엔 또 어떤 포켓몬 카드를 가져올지 기대해주세요. 안녕!